안녕하세요, 잔다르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검호를 초기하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마지막 초구죠. 제가 마지막 초구죠. 제가 이제 여기 앞선 초구를 다 했는데 다 결과적으로 잘 안 컸죠. 그래서 오늘 이 친구를 마지막 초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이거 말고도 이제 충전해서 한 번 더 초구가 가능하긴 한데 이번에 아예 마무리를 지어야 됩니다. 잘 커야 돼요. 그러면 바로 제가 그럼 바로 육성해 보겠습니다. 초기를 하고, 자, 잘 떠야 돼요. 잘 뜨길 바라면서 가자! 어, 방 플러스가 붙었네요. 수는 빠지는데. 자, 다시 한번 잘 크길 바라면서. 아, 진짜 잘 크고 싶어요. 정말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라이프 서버는 이렇게 캐릭터 패드가 저장이 됩니다. 저는 이 캐릭으로 할게요. 아, 제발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이 앞전에 초기 했을 때는 전에는 진짜 섭지 되는 줄 알고 너무 좋아했는데, 아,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큽니다. 그리고 라이프 서버가 펫 키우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첫업을 가봅시다! 이, 일, 이, 십이 떴네요. 야, 처음부터 일단 쉽지 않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한번 키워봅시다. 아, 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것 같습니다. 정말. 아, 진짜. 하. 자, 잘 떠주세요! 오와, 삼, 이, 십일 떴습니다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좋습니다. 여기서 앞마당에서 일 원만 더 시켜볼게요. 오, 삼, 이 좋아요. 아, 제발 잘 커야 됩니다. 최상배잖아요. 최상급 베이스인데, 아, 이, 안 크는 게 너무 가슴 아팠거든요. 빠르게 빠르게 키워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이 일일 뜰 확률이 일일 뜰 수밖에 없죠. 이 친구는. 그죠? 근데 피라도 잘 떴으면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. 일단 그래도 초기치대로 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 소동굴로 가서 탑승으로 한 마리만 좀 잡아볼까요? 아, 탑승 안 해도 되겠네요.
가자! 아, 이러면 안 됩니다. 또 피가 또, 하, 진짜. 하, 피가 정말. 능력치는 정석으로 올라왔네요. 피라도 잘 떠주세요. 사삼삼 이십일이 떴네요. 다음 아보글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안 크면은 제가 이 맡겨주신 형님에 대한, 와, 진짜 하, 체면이 안 섭니다. 체면이 안 서. 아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일단 잘 커야 돼요. 진짜 잘 크길 바라면서, 하, 진짜 잘 커야 되는데, 아, 와, 근데 진짜 한 번에 엎어지는 거 보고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, 와, 화가 났습니다. 화가 나. 자, 그럼 레벨업 갑시다. 잘 떠주세요. 아, 칠, 사, 오, 이십, 삼십이 떴네요. 일단 음, 체력이 또 잘 안 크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쉽지 않습니다. 라이프. 이야, 잘 커야 되는데. 자, 이번 업을 기대해 봅시다. 잘 떠주세요, 제발. 잘 떠주세요. 사이삼 이십일 떴네요. 음. 어, 이, 이십 떴습니다. 근데 체력이 빨리 올라와야 돼요. 아, 체력이 너무 안 올라옵니다. 체력이 올라와야 됩니다. 체력이. 음, 그래도 아직까지 희망은 있죠. 여기서 아마 삼일이가 뜰 확률이 높겠네요. 삼일이가 떠줘야 됩니다. 아, 근데 검호가 육성하면서 봤는데 십업 연속으로 막 피가 십이 뜨니까 한 번에 쭉 빠지더라고요. 와. 자, 레벨업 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난다. 그냥 바로 포업으로 조져버릴게요. 와, 진짜 너무 화가 납니다. 하...
진짜 화납니다. 와, 이게 이렇게 떨어질 친구가 아닌데, 아, 이런 검호 최상급은 되게 비쌉니다. 정말 비싸요. 일단 수호를 한번 더 걸어줄게요. 한번 남았지만. 어, 검호가 최상급 베이스로 팔린 적이 있네요. 아니네요. 이거는 그냥 환생이었네요. 최상급 베이스가 팔린 적이 없네요. 아, 이번에 포급으로 그냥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잘 뜰 타이밍이거든요. 이렇게 빠졌을 때. 자, 가자! 어, 피는 일단 잘 떴네요. 어, 능력치가 조금, 오, 잘 떴네요. 야, 역시 포급이 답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체력이 좀 더 올라와야 돼요. 조금만 더 올라오면 됩니다. 하, 진짜 좀 안 큰다 싶을 땐 포급이 좋은 것 같긴 해요. 정말. 자, 가자! 사이사 이십이네요. 순위 두 번 떴네요. 좋습니다. 이 포급하면은 또 잘 클 때는 엄청 잘 크기도 하거든요. 다음에 제가 키울 배틀을 한번 몰아가지고 포급으로 한번 육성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또 뜸들이면서 하니까 더 잘 망가지는 것 같고 기분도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또 레벨업 갑니다! 오삼삼 이십일 잘 떴네요. 좋습니다. 일단 체력이 좀 더 올라왔으면 좋겠네요. 안녕. 음, 자, 갑시다! 오, 피십일 두 번 떴고, 아, 능은 한번 빠졌네요. 좋습니다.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좋아요. 올라와야 돼요. 정말 올라와야 됩니다. 한 번은 좀 좋게 커야 돼요. 와, 좋게 커야 됩니다, 진짜. 자, 가자! 오, 이, 십이네요. 일단 피가 마이너스 일까지 왔네요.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야 됩니다. 정말 올라와야 돼요. 맡겨주신 형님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제발 가자! 제발! 제발 잘 커 주세요! 이일 이십. 오, 순위 좋네요. 좋아요. 일단 올 에스에스로 왔네요. S로 왔네요. 일단 피가 이제 또 떠야 됩니다. 음, 어, 와, 근데 공성 이 점 일이면 일 점 육 패트에 이 점 일이면 정말 괜찮네요. 근데 검호가 아쉬운 게 속성이 아예 올화였으면 좀 좋았을 것 같긴 하네요. 샤크론도 여기 보시면 제 거 좀 빠지는데 일 점 육에 이 점 일이죠. 충분히 이 정도만 돼도 좋은 패트거든요. 저희 우리 라이프 서버는 어, 듀얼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서버다 보니까 이런 밸런스들이 좀 운영진 분들이 좀 잘 잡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, 잘 떴네요. 아, 근데 체력이 또 잘 안 떴네요. 음, 일단 다시 또 피가 잘 뜨길 바람 기대합시다. 어, 이 녀석은 제가 조금 더 육성을 하고 중간중간에 한번 또 남기면서 영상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. 자, 마지막 업 보시죠. <laughs> 일, 십이 떴네요. 아, 진짜. 마지막 한 번 더 볼까요? 전업이 너무 안 좋으니까 한 번 더 일 업 하는 거 보고 가시죠. 아이고. 자, 마지막 레벨업 하는 걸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막업 보시고 나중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일단 정석으로 왔네요.
어, 검호를 오십까지 육성하였습니다. 어, 근데 체력이 좀 빠져서 좀 가슴이 아프네요. 숨도 좀 빠지고 일단 좀 더 육성하고 제가 백 레벨 되면 다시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검호를 백까지 육성 완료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체력이 많이 빠졌죠. 공도 빠지고 숨도 빠지고. 아, 진짜 제가 초구 네 번 돌렸었는데 환생까지 포함 네 번이죠. 와, 한 번을 잘 안 컸네요. 처음 환생했을 때가 그나마 좀 나았던 것 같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일단, 음, 형님께는 사과드리고 이걸 넘겨주기로 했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잔다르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